같은데 저희가 지금 작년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작년에 오픈을 했는데 모든 과정이 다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래융합대학이라고 하는 성인학습자 과정을 먼저 유치를 해서 지금 그곳에 학생들이 한 30명 정도 지금 작년에 들어왔는데 지금 벌써 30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K뷰티 융합학과라고 하는 일반 대학원의 석사, 박사 과정생들이 지금 또 들어왔습니다. 20명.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 50명이 재학 중인데 올해 또 2024년에 신설학과로 예술 디자인 체육대학이라고 하는 그 단과대학 안에 저희 K뷰티 학과라고 하는 학부가 또 신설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저희 동의대학교가 연혁으로 보면 작년에 오픈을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과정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펼쳐질 수 있었을까 하는 거는 저희 동의대학교가 그만큼 K뷰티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부, 학사, 대학원, 석박사, 성인학습자 과정까지 이렇게 다 열려져 있으니까 저희가 K뷰티의 어떤 선봉적인 역할을 해야 되고 K뷰티의 요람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저의 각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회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을 많이 초대하면서 제가 우리 K뷰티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위상은 이미 세계에서도 완전 탑이다. 여러분들 요즘 우리 아이돌들이 명품 브랜드 샤넬, 크리스찬 디올, 입생로랑 거기에 다 뮤즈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뷰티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어요. 메이크업, 헤어 뭐 이런 것들이 세계에서도 선두를 달리고 있고 이미 우리는 학사와 석사와 박사를 통해서 많은 미용, 이론적인 것들도 세계에서 탑입니다. 어느 나라에서 학위를 주면서 이렇게 미용을 학위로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K뷰티의 선봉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거기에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의 그 공헌이 저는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K뷰티가 앞으로는 세계에서도 저희의 미용을 이제는 K뷰티라고 하면 누구나 다 선호하는 그런 뷰티 아닙니까? 그래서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우리 동의대학교가 되고 또 오늘 이 대회를 제가 많이 산학협력해 주세요 라고 지금 했고 우리 대학 간에도 서로 협력하면서 세계적인 그런 대회로 한번 만들어서 우리 K뷰티의 위상을 더더욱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대회장으로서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